네, 안녕하십니까. 유기농부 임성준입니다. 예, 오늘은 여러분들과 더불어서 2024년도 고추 품종을 최종적으로 어떤 품종으로 육묘할 것인지 알려드리고 또 거기에 따른 여러 가지 특성별 선택을 할 때 품종 선택에 대한 기준, 또 방법, 이런 것들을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고추 품종 선택은 그 해의 농사를 좌우하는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따라서 이 품종 선택은 신중에 신중을 기해야 하고 가능한 검증된 품종 위주로 선택을 하되 몇 가지 조건을 따져보고 선택한다면 실패를 줄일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그 선택 기준이 몇 가지 되는데요. 첫 번째는 올해 가장 작황이 좋았던 품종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올해 농사에 비추어서 가장 작황이 무난한 품종을 제일 많이 선택하는 것, 이것이 핵심적으로 내년도 농사에도 안정성을 가져가는 길입니다. 만약 내가 농사지은 품종 중에 없다면 객관적으로 믿을 만한 전문가의 평가를 바탕으로 선택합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내년도에 정식할 총 식재량의 한 80% 정도까지는 그렇게 하는 것이 좋지 않겠나. 가장 중요한 것은 검증된 품종, 이것이 이제 우리의 농사를 시험에 맡길 수는 없으니까요. 그 다음에는 소문이나 이 정보에 따른 선택을 우리가 들 수 있겠는데, 유튜브나 SNS죠. 혹은 인터넷상 정보, 또 주변의 소문으로 이제 품종을 선택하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 다 믿을 수는 없죠. 반드시 재배의 작황 등의 확인을 철저히 하고, 소량 시험 재배를 해서 내밭 토양이나 조건에 맞는지, 또 혹은 여러 선택 조건들에 부합하는지를 검증하는 그런 해로 삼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렇게 꼭 누군가가 그렇게 소문이 나고 정보를 주고 무성하게 이렇게 하면은 한 20% 정도 선에서 재배해 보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아무래도 이제 이 탄저병하고 생리장애에 강한 품종을 선택하는 것이 최고로 중요한 이 기후적인 날씨에 비춰서는 중요하겠죠. 이제 이미 우리나라 기후가 이미 아열대 기후로 변화해서 7, 8, 9월 달 날씨가 이건 너무 비가 많이 오다 보니까 탄저병 발생 빈도가 올해 같은 경우도 너무 많이 무성해졌는데, 자, 이제 이런 시점에 와서 올해 같은 경우는 노지 재배에서, 하우스는 탄저병에 관련 없으니까요. 노지 재배에서 이 탄저병에 가장 강한 품종이 뭔지가 올해 가장 극명하게 드러나는 한 해가 된 게 아닌가. 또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생리장애 중에 칼슘 결핍, 열과 무름병, 이런 것까지도 올해 하여튼 검증하는 그런 해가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따라서 이제 내년도에도 역시 이렇게 가장 중요한 탄저병 내병성, 이게 이제 주 우선 선택 대상이 되겠죠. 물론 하우스 같으면 이제 이런 생리장애, 이것이 이제 중요하게 여겨질 거고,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농사 규모에 따른 품종 선택인데, 농사를 이게 텃밭 농사할 때에 우리가 심을 수 있는 품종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부업농으로 할 때 또 심으면 더 좋은 품종이 있고, 아예 전업농으로 할 때는 또 품종 선택을 또 달리 해야 됩니다. 텃밭 농사할 때는 어차피 그 작은 양으로 내가 먹고 지인들과 나눠 먹고 하기 때문에 고춧가루가 맛있고 색이 고운 그런 품종을 선택하는 게 맞다고 봐요. 너무 그 수량성을 따질 건 아니라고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현재로서는 조금 이따가 제가 품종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여기 그 부업농 같은 경우는 사실 좀 스펙트럼이 넓죠. 어느 정도 수량성도 나오고, 또 그 다음에 가능한 조생종 선택을 하고, 왜냐하면 이모작도 가능한 게 좋으니까요. 또 작황이 좋지 않을 때 말씀이죠. 또 그 다음에 병해 이런 관리도 사실 부업농으로 하면 조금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일찍 따서 충분한 수량을 확보하는 게 좋기 때문에 가능한 조생종으로 하고, 전업농 경우는 가능한 수확량 많은 병해 안정성이 있고 건강 품질 위주로 선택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기후 환경에 따른 선택이죠. 우리가 이 산간지방이나 이렇게 추운 고냉지에다가 중조생이나 뭐 중만생을 심어가지고, 올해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이제는 아열대 기후가 되다 보니까 이상하게 그 가을 날씨가 옛날처럼 총고마비가 아닌 뭐 우중충하고 비가 자주 오고 그러면서 또 햇볕은 별로인 이런 날씨가 되다 보니까 잘 익질 않습니다. 이 부산에서도 뭐 익지 않는다 이런 전화가 올 정도라서, 그래서 결국에는 이렇게 뭐 전국적으로 비슷하긴 합니다만 특히 산간지방 위주로 또 고냉지 위주로는 조생 종 중에서 선택하는 것이 필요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경기 이남이나 충청남도, 전라남도, 경상남도 여기는 조생 또 중조생 다 선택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생종은 가능하면은 선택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현재 우리나라의 날씨에 비해서는 유리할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로는 이 신미도에 따른 선택, 즉 맵기가 얼마냐. 요즘에는 대개 보면 좀 덜 매운 것을 이제 선호하는 경향으로 좀 많이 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심을 때 너무 매운 걸 심어서 아이고 고춧가루 매워서 못 먹겠다 이런 말을 들으면 안 되니까 적절한 그런 맛을 따져서 품종을 선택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면은 뭐 안 매운 고추를 뭐 한 50% 심고 조금 중간 맛을 한 50% 심고 이래 가지고 섞으면은 이제 좀 덜 매운 맛으로 이렇게 판매도 가능하고, 아니면 매운 고추를 선호하는 고객이 많다면 매운 고추를 좀 많이 하고, 이렇게 이제 우리가 그 소비자의 그 기호도에 좀 어느 정도 부합해서 심는 것이 좀 이제 필요하기 때문에 여기에 따른 그런 품종 선택도 역시 우리가 고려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관수 가능 유무에 따른 품종 선택도 있어야겠죠. 왜냐하면은 관수시 이 물 주는 게 열악해서 결국은 하늘에서 떨어지는 비에 의존할 수밖에 없다면은, 그렇다면 이게 가뭄에 잘 견디는 그런 품종으로 선택해야 되겠죠. 사실 여기에서는 이제 조금씩 이제 품종마다 차이는 있습니다만, 대개 보면 조생종인 경우가 이제 빨리 이렇게 초세를 올려야 되기 때문에 관수가 안 되면 조금 이제 세력이 초반에 올리지 못하기 때문에 손해를 보게 됩니다. 따라서 관수 시설이 어렵다 하면은 중조생 위주로 가는 것이 유리하고, 관수 시스템이 되어 있다 이러면은 조생종이 더 유리하다고 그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사실 <clears throat> 요 외에 또 우리가 이제 그 하우스 품종은 또 이제 별도죠. 왜냐하면은 탄저병 내병계가 아니더라도 칼라병만 우리가 또 방제가 되면은 되니까. 그래서 이 하우스 품종 선택할 때는 굳이 탄저병 내병계보다는 복합 내병계 위주로 선택을 하되, 가능한 고온 다습 환경에서 하우스에서의 착과가 잘 되는 품종들 쪽으로 이렇게 선택을 하면, 또 그리고 이제 가능한 뿌리가 좀 강한 걸 선택하면 좋은데, 요새 뭐 청고 내병계라고 해서 새로 나오는 것들도 있다고 막 이렇게 이제 그 저도 뭐 인터넷도 보고 하는데, 근데 사실 저도 이런 품종들을 올해 뭐 다 재배를 해봤습니다만, 이게 청고 내병성이 과연 얼마나 있을지에 대한 그런 이제 우려는 있습니다. 또 그 다음에 이 청고 내병계를 너무 강화해 놓다 보니까 다른 어떤 부분에서 부족한 증상이 굉장히 많이 있더라. 그래서 꼭 청고병이 우려된다면 그 청고병을 막기 위해서 미리 사전에 이런 토양을 에다가 어떤 처리를 하는 것이 오히려 맞지, 청고 내병계는 아직은 조금 이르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수량성이나 이런 여러 가지도 체크를 해 봐야 되고, 그 외의 것들 또 이제 따져봐야 되니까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한 7가지 정도, 8가지 정도, 우리가 선택 그 기준을 분류했는데, 여기 입각해서 그렇다고 해서 이걸 들어보면은 내가 어떤 품종이 좋은지를 이걸 또 가려낼 수 있느냐, 참 이게 어렵죠. 우리나라의 품종들이 뭐 수백 가지가 이렇게 있는데 이 중에서 선택한다는 건 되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동안에 해왔던, 저희 가람 친환경 육묘장에서는 그동안 해왔던 품종들 위주로 그래서 제가 또 올해 한 60가지 정도의 시험포 재배를 통해서 결정된 품종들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요거는 이제 지극히 우리가 이거는 주관적인 것이죠. 왜냐하면 이 품종들이만 좋다라는 뜻이 아니고, 우리가 2024년도에 육묘를 하는 것은 이런 이런 이주의 품종으로 합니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 외에도 내가 꼭 하고 싶은 게 있다면은 어느 정도 수량성이 된다면 저희가 또 해드릴 수 있으니까 어느 어느 회사를 배제하는 거 아니냐라는 이런 오해는 하지 않으시길 부탁드리고요.
먼저 이제 내년도 그 추천 품종을 살펴보자면은 먼저 기후 환경, 지역에 따른 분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경북 북부, 강원도 고냉지, 이런 산간지방, 추운 데죠. 자, 이런 데는 이제 가능하면 중조생 같은 경우는 심지 않는 것이 좋기 때문에 우리가 하는 품종 중에 이제 트리플 X나 뭐 칼탄 펩스, 탑스타, 도사 뭐 이런 중조생 계통을 뺀 나머지 품종들은, 아래 말씀드리는 나머지 품종들은 다 전체가 가능하다 보겠습니다. 주로 우리가 하는 것은 가능한 조생종 위주로 우리는 많이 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그 외 지역은 이제 그렇게 다른 추천 품종들이 가능한데, 밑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심미도에 따른 이런 분류를 또 우리가 생각 안 할 수가 없죠. 뭐 안 매운맛, 순한 매움, 중간 매움, 뭐 그 다음에 또 아주 좀 강한 매움, 뭐 이렇게 나눌 수가 있는데, 안 매운 맛을 요즘 많이 찾죠. 순한 매운맛도 많이 찾고, 이 품종들은 몇 가지 철갑탄, 그 다음에 올복합, 탄저박사, 그 다음에 올복합이 다나 종묘에서 이번에 그 시교를 했던 품종 중에 T49H, 상당히 그 우량 품종이기 때문에 요 네 가지가 안 매운 맛으로 들어갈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순한 매움이라 그러면 이제 빵빵탄, 빠르고 좋은 거, 순칼라 33. 빠르고 좋은 거는 우리가 올해 또 했고, 이미 많이 심어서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순칼라 33은 올해 출시가 됐으나 저희는 심지 않고 시범포에 해봤는데 상당히 좋습니다. 과도 크고. 그 다음에 빵빵탄, 이건 좀 특별한 품종인데요. 무슨 대공이 얼마나 굵은지, 세력이 그만큼 좋다는 얘기겠죠. 과도 크고. 그래서 이제 요거는 주로 다분지를 했을 때 수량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순한 매움 중에서 빠르고 좋은 거, 이것은 후기까지도 굉장히 과가 좋다고 이렇게 나와 있죠. 빠르고 좋은 거, 손칼라 33 빵빵탄. 이게 순한 매움으로 저희가 내년도에 지금 설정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중간 매움, 돌격탄 칼라탄, AI 칼탄, 돌격탄 2, 칼탄 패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나머지 외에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품종들을 위주로 해서 이제 하겠다는 말씀이고요. 강한 매운맛으로 본다면 트리플 X, 빠른 농자와, 탑스타 도사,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 이 중에서도 이제 트리플 X나 빠른 농자왕이 조금 더 매운 축에 속하겠죠. 탑스타 도사는 이 하우스 또 우리가 이제 사실 보지, 노지에는 탄저병이 조금 약합니다. 그래서 하우스에는 근데 수량성이 워낙 높고 고온 다습 환경에서 잘 자라니까 뭐 솥불도 그렇고요. 그래서 하우스에는 탑스타, 도사, 솥불, 올복합, T49H, 순칼라 33, 빠르고 좋은 거, AI 칼탄, 그 다음에 영웅탄, 칼탄 패스, 트리플 X이 나오는데, <clears throat> 여기 이제 그 지금 이 중간 매음으로 이렇게 했던 이 돌격탄 2라는 품종이 있는데, 이게 이제 제가 지금 좀 전에 용웅탄이라고 그랬는데 회사에 물어보니까 용웅탄으로 나온답니다. 이 조금 이따가 품종별 분류에 설명드릴 때 말씀을 충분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농사 규모에 따른 분류가 또 있어야겠죠. 뭐 텃밭농을 하는데 굳이 전업농에 관련된 품종 물론 할 수는 있습니다만 좀 더 유리한 걸 하는 게 낫겠죠. 텃밭농에는 이게 돌격탄, 철갑탄, 칼라탄, AI 칼탄, 트리플 X 이렇게 이제 좀 농사가 좀 쉬운 거, 병해 내병성이 그 중에서도 조금 더 강하다 싶은 거, 이런 걸로 이제 제가 올려놨고요. 보험농은 뭐 전품종으로 이렇게 갈 수 있습니다. 물론 어떤 지역이냐에 따라서는 또 전품종 중에서도 또 안 되는 게 있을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전업농 하면은 이제 돌격탄, AI 칼탄, 철갑탄, T49H, 그 다음에 영웅탄, 칼탄 패스, 트리플 X, 요런 것들이 이제 과의 크기가 크다거나 아니면은 수량성이 좋다거나 아니면 재배 안정성이 높은, 요런 품종들의 대표적인 품종이라고 인식되어서 여기 이제 품종별로 분류해 놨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분지 품종은 어떤 게 가능하느냐. 여기 이제 가능한 이제 지금 저희가 하는 거는 중만생종은 이제 안 하기 때문에 거의 다 다분지는 가능한데, 여기 보면 한 열 몇 가지 우리가 설정을 해놓은 게 있습니다. 돌격탄, 칼라탄, AI 칼탄, 철갑탄, T49H, 올복합, 순칼라 33, 빵빵탄, 영웅탄, 트리플 X, 빠른 농자왕, 빠르고 좋은 거, 이렇게 우리가 또 분류해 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지금까지는 서두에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이 품종별 특성이겠죠.
예, 품종별로 과연 그러면은 어떤 품종은 어떤 특성이 있는지, 예, 이거에 대해서 이제 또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여기 지금 나와 있는 품종 중에 그동안에 해왔던 품종의 대표 품종이 돌격탄, 예, 그 다음에 칼라탄, 또 올해 이제 새로 했던 AI 칼탄, 예, 이런 품종들은 다 조생종이죠. 예, 그리고 돌격탄, 칼라탄, AI 칼탄 이런 것들은 이제 중간 맛의 대과, 뭐 AI 칼탄은 조금 과가 더 커서 이제 극대과로 들어갈 수 있겠는데, 다 건과 품질 우수하고 맛 좋고, 이런 것들은 이제 올해까지 이제 검증이 됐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철갑탄도 역시 마찬가지죠. 올해 사실 첫 해를 했는데 굉장히 그 고춧가루 맛이 좋고 건과 품질이 아주 최상이고, 그다음에 이게 이제 안 매운 맛인데도 불구하고 향도 좋고, 또 이 감미도가 좋아서 단맛이 있어요. 그래서 맛도 좋다 그럽니다. 제가 좀 먹어봤는데 저는 입맛에 맞더라고요. 이게 안 매운데도 맛있는 고추다. 이게 참 특이한데, 물론 이게 이제 그 특성도 있지만 이게 중조생으로 우리가 봤는데 올해 좀 빨리 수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조생으로 넣습니다. 그리고 과도 좋고, 과도 상당히 좋고 또 많이 달리고, 그래서 철갑탄은 앞으로 만약에 이제 돌격탄이 수량성이 나는 좀 부족한 것 같아 이러면은 이 품종으로 대체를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올복합, 이건 이제 올해 조금 호불호가 있었긴 있었습니다. 잘 된 분들은 또 잘 됐는데 또 안 된 분들은 또 수량성이나 이런 게 좀 떨어지고, 후기에 또 가서 이제 탄저병도 좀 왔었고요. 이런 부분이 있는데, 그래도 전체적으로 잘 견뎠고, 어느 정도 일정한 자기 역할, 수량성이나 이런 것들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또 내년에도 이걸 또 이제 이 찾으시는 분들은 꼭 찾습니다. 그래서 하게 됐고요. 그 다음에 이 회사에서 나온 T49H, 이게 이제 조생이고 안 맵고 이게 이제 올복합하고 비슷한데 과는 훨씬 더 크고 건과 품질도 우수하고, 예, 안 맵습니다. 근데 상당히 많이 그 수량성으로 따져보면 올복합보다 좀 더 나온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이것도 이제 이게 안 해본 거기 때문에 이 실험 차원에서 생각은 또 다르니까 일단은 좀 올복합으로 좀 가되, 요 T49H를 좀 일부 해보는, 이런 쪽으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내년에 해보고는 뭐 맛도 비슷하고 하니까 T49H로 이렇게 바꿀 수도 있겠죠.
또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말씀드린 빵빵탄, 이건 나무 세력은 최강입니다. 이게 따라갈 게 없습니다. 32mm 파이프보다 더 굵게 그 대공이 줄기가 커지는데, 이거는 이제 근데 너무 그러다 보니까 잎과 줄기가 무성해서 과가 상대적으로 좀 적게 보이는 그런 이제 부분이 있는데, 사실 과가 적은 건 아닙니다. 과도 상당히 큽니다. 건강 품질도 우수하고, 이게 또 덜 매운 맛이죠. 그래서 이거는 다분지를 해놓으면은 상당히 세력이 좋기 때문에 충분한 자기 그 성과를 거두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이제 더 말씀드릴 게 영웅탄. 이게 이제 돌격탄 2라는 품종으로 우리가 올해 시교를 했었는데, 이거 대단합니다. 크기는 아마 지금까지 제가 해본 고추 중에 가장 큰 초국대가, 또 무게도 길이만 긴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빵빵하면서 큰 고추, 무게가 그만큼 나간다. 이게 이제 건강 품질도 큰 것에 비해서는 우수한 편이고, 중간 맛으로 일찍 되는 고추인데, 요게 단점은 이제 워낙 크다 보니까 고온기에 들었으면은 위에 쪽에 고추가 이제 잘 안 맺히고, 낙과가 되는 경우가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 땅이 좀 비옥하다 싶은데 그런 데다가 재배를 하시는 게 좋겠고요. 그게 조금 부족해도 워낙 고추가 크다 보니까 아마 수량 대비해서는 뭐 부족한 게 없을 겁니다. 이것은 이제 또 우리가 너무 한꺼번에 심는 것보다 돌격탄을 심어 오셨던 분들이 일부 해보기를 권장드립니다. 순칼라 33은 올해 사카타 코리아에서 이미 출시가 돼서 심었죠. 심은 결과 그래도 충분하게 그 작황이 나왔기 때문에 이거를 올해 이제 내년도 품종으로 선정합니다. 조생. 근데 조생인데 조금 늦은 조생입니다. 그 다음에 극대과, 과 참 좋습니다. 건강 품질 우수하고 순한 맛입니다. 요즘 트렌드에 맞는 고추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것은 고온기 착과력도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그 다음에 빠르고 좋은 거. 조생 대과종이고 건강 품질 우수하고 그 다음에 후기까지 세력도 좋고 순한 맛이고 올해 보급했는데 상당히 좋은 평가 받았습니다.
그 다음에 빠른 농자왕은 내년에 이 농자왕이 빠른 농자왕으로 해서 나옵니다. 예, 늦은 조생, 예, 뭐 그렇게 빠르지는 않지만 늦은 조생으로 들어가고요. 극대과, 과는 상당히 좋죠. 예, 그 다음에 이 생리적인 장애들이 잘 없는 품종, 예, 저희가 얘기하는 이 품종들은 생리장애가 비교적 없는 품종들인데, 그래도 요 중에서 가끔 뭐 칼슘 결핍 뭐 일어나는 것도 있긴 있습니다. 그러나 많지는 않고, 충분히 다른 어떤 품질로 커버가 되기 때문에 지금 저희가 이 우량 품종으로 올리는 겁니다. 이 건강 품질이나 매운맛이 빠른 농자왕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좀 맵고, 그렇죠. 그렇고 이게 이제 수량성도 상당히 좋습니다. 늦게까지. 그런데 이것을 할 때 이제 이것도 한번 좀 일부 해보는 쪽으로 하는 게 어떻겠나. 트리플 X는 이미 검증됐죠. 만약에 매운 고추를 한다 그러면은 이 트리플 X 추천합니다. 상당히 좋습니다. 이 심으신 분들이 다 이거에 대해서 부정적인 의견을 가진 분들이 거의 없습니다. 느끼는 이제 여기 이제 중조생 계통인데, 뭐 아주 늦은 뭐 중생종 이건 아닙니다. 과 좋고, 그 다음에 건과 품질 매우 우수하고, 매운맛이죠. 그 다음에 수량성 상당히 좋죠. 그래서 이제 추천하고, 그 다음에 탑스타, 도사는 거의 비슷한데, 하우스용으로 워낙에 착과량이 좋기 때문에 추천을 합니다. 솥불하고 해서. 요까지가 이제 저희가 이 내년도에 할 품종으로서 추천을 드리고요. 여기에 지금 보면은 이렇게 지금 쭉 나와 있습니다만, 여기에 제가 뭐 설명을 하다 보니까 빨리빨리 넘어왔는데, 요 있는 내용보다 실제로 우리가 수년 동안 해왔던 것을 기초로 해서 봤을 때 이런 이제 결과를 가지고 내년도 품종을 또 다시 선정을 한 겁니다. 여기 지금 나와 있는 초특급 같은 경우도 이게 또 호불호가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이게 상당히 또 괜찮다는 분들도 있고 해서 이것도 내년에 이제 합니다. 하는데 저희가 이 많은 품종을 다 말씀드리기가 어렵기 때문에 어떤 품종은 또 얘기 안 한 것도 있고 또 어떤 품종을 얘기를 했는데 거의 지금 말씀드린 품종들 중에 한두 품종이 아마 좀 빠진 것 같은데, 탄저 박사를 말씀드렸나 모르겠네요. 탄저 박사도 아마 제가 얘기를 한 것 같은데, 이런 품종들까지 해서 여기 탄저 박사를 얘기를 했네요. 안 매운 품종으로. 아무튼 여기 품종 안에 이렇게 들어간 품종들은 내년도에도 또 역시 마찬가지로 우리가 육묘를 할 계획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육묘 신청을 하실 때는 이런 것을 고려해서 신청을 하시되 올해 농사 진 걸 기준으로 해서 여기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농사 진 품종이 이 안에 없다 그러면은 한번 더 자세히 알아보시고 여러분들이 이 농사에 비교적 성공적인 재배를 했던 품종을 위주로 해서 선택을 하시고 나머지 그런 품종들 한 70%, 80% 하시고 나머지 20% 정도는 새로 나온 품종 중에 엄청 좋다고 하는 그런 품종들 중에서 혹시 한번 실험 삼아 해보시길 바라면서, 저희도 마찬가지입니다. 저희도 이번에 새롭게 추천드리는 품종이 몇 가지가 있는데 이걸 뭐 전면에 내세워서 막 이렇게 하라고 말씀 못 드립니다. 왜냐하면은 무조건 어쨌든 검증 과정을 거쳐나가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그래서 올해 여기 뭐 나와 있는 T49H라든가 이런 영탄, 이런 것들, 빵빵탄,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 어느 정도만 하시고, 올해 해가지고 상당히 좋은 결과를 냈던 뭐 철갑탄, 뭐 트리플 X, 뭐 빠르고 좋은 거, 또 그 다음에 그 나머지 뭐 AI 칼탄, 돌격탄, 칼라탄, 이런 품종들, 이 뭐 또 순칼라 33도 뭐 포함이 되겠죠. 또 이런 것들은